안녕하세요 여러분. 우화로 배우는 경영 전략. 오늘은 사자와 여우 이야기를 통해 정보 비대칭 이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인터넷에서 상품을 구매할 때 또는 중고차를 구매할 때 판매자가 알려주지 않는 숨은 문제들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해본 적이 있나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사자와 여우 이야기, 그리고 이어질 경영 전략을 들으면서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숲속의 왕사자가 나이가 들어 더 이상 사냥을 할 수 없게 됐습니다. 배고팠던 사자는 꾀를 내어 자신이 병에 걸렸다고 소문을 퍼뜨리고 사자를 위로하기 위한 동물들이 그의 굴로 찾아왔을 때 그들을 하나씩 잡아먹었습니다. 어느 날 여우가 사자의 굴을 지나가다가 사자가 병에 걸렸다는 소문을 듣고 위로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굴 주변을 살펴보니 동물들의 발자국이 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만 나 있고 나오는 발자국은 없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렇게 여우는 사자의 속임수를 간파하고 굴 안으로 들어가지 않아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정보 비대칭 이론의 중요한 원리를 잘 보여줍니다. 정보 비대칭 이론은 천구백칠십 년대 조지 에커로프, 조셉 스티글리츠, 마이클 스펜스에 의해 체계적으로 정립된 이론으로 정보 소유의 불균형이 경제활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설명합니다. 즉 거래나 상호작용 등 한쪽이 다른 쪽보다 더 많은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상황에서 정보를 더 적게 가진 쪽이 불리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정보가 부족한 쪽은 불리한 선택을 하거나 잘못된 결정을 내릴 위험이 커집니다. 대표적인 정보 비대칭 이론을 설명하는 이론으로 레몬 시장 이론이 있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정보 비대칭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하는 이론인데요. 레몬은 중고차 시장에서 결함이 있는 상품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판매자가 차량의 문제를 숨기면 구매자는 결함이 있는 차, 즉 레몬을 살 확률이 높아지고 이는 중고차 시장의 전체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야기할 수 있음을 지적하는 이론입니다. 이렇게 정보 비대칭으로 인해 낮은 품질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선택되는 현상을 역선택이라고 합니다. 보험 시장으로 예를 들면 건강이 좋지 않거나 사고 위험이 높은 사람들이 이 정보를 숨기고 보험에 가입하여 결과적으로 보험료의 인상과 보험 탈퇴의 악순환을 불러오게 됩니다. 한편 거래가 성립된 이후 한쪽 당사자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상대방이 감시하거나 통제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하여 이익을 추구하려고 할 때에는 도덕적 해이 현상이 발생합니다.
보험 가입자가 보험의 혜택을 받기 위해 더 위험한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현상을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이 두 개념은 모두 정보 비대칭에서 비롯되지만 서로 다른 상황에서 발생합니다. 역선택은 거래 이전의 정보 비대칭, 도덕적 해이는 거래 이후의 정보 비대칭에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례를 통해 정보 비대칭이 어떻게 발생하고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보 비대칭은 크게 네 가지 단계를 거쳐 해소될 수 있습니다. 정보 조작은 잘못된 정보가 제공되는 상황으로 거래나 상호작용 시 정보가 의도적으로 왜곡되거나 감춰진 상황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거래 당사자 중 한쪽은 필요한 충분한 정보를 얻지 못하는 정보 부족 현상을 겪게 됩니다. 때문에 부족한 정보를 보완하고 분석하여 정보 비대칭 문제를 해결하려는 과정인 정보 분석 과정을 겪게 되고, 결론적으로 충분한 정보가 제공되어 거래 당사자 간의 정보 격차가 줄어 정보의 비대칭이 해소됩니다. 그러면 기업 카맥스와 에이아이지의 예시를 통해 정보 비대칭의 해소가 기업의 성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맥스는 미국 최대의 중고차 판매 업체입니다. 기존의 중고차 시장은 판매자가 차량 상태를 의도적으로 왜곡하거나 사고 이력을 감추는 등의 일이 빈번했고, 이에 구매자들은 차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얻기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구매자들은 차량의 정확한 상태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충분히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거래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카맥스는 구매자들이 차량의 사고 이력, 상태, 주행거리 등의 정보를 웹사이트나 매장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했습니다. 이러한 투명성 덕분에 구매자는 차에 대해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투명하고 정직한 정보 제공 시스템을 통해 구매자가 차량에 대해 충분히 알 수 있도록 도움과 동시에 고정된 가격 정책과 환불 보장 정책을 통해 카맥스는 소비자들과의 신뢰를 구축할 수 있었고 중고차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반면 에이아이지는 정보 비대칭의 해소에 실패했습니다. 에이아이지는 전 세계적으로 운영되는 다국적 보험회사로 다양한 보험 상품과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리더입니다. 에이아이지는 기업이나 국가의 파산 위험 자체를 사고 팔 수 있도록 만든 파생금융상품인 씨디에스라는 매우 복잡한 금융상품을 판매하면서도 상품의 리스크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투자자들에게 고위험 상품임을 은폐하거나 과소평가하여 잘못된 정보를 제공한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씨디에스 상품의 구조와 리스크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거래에 참여했으며, 이는 이후 심각한 재정적 손실로 이어졌습니다. 에이아이지는 씨디에스의 위험성을 내부적으로 충분히 분석하지 못했고, 투자자에게 전달하지도 못한 채 리스크 관리에 실패했습니다.
오히려 문제가 제기되었을 때에도 보도자료나 재무제표, 아이알 설명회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투자자들을 안심시켜왔습니다. 결국 이천팔 년 에이아이지의 회계감사법인이었던 피더블유씨가 이 문제에 대해 지적하며 본격적으로 시장에 알려지게 되었고, 에이아이지는 글로벌 금융위기의 중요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결국 주주들의 일조 원이 넘는 거액의 배상금을 물며 정부의 구제금융을 받는 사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정보 비대칭과 관련하여 기업에 닥칠 수 있는 리스크와 그 대처 방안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신뢰할 수 없는 정보에 기반한 의사결정을 방지하기 위해 모든 정보의 출처와 신뢰성을 확인하고 의사결정을 내리기 전 충분한 조사를 해야 합니다. 이때 여러 출처에서 정보를 크로스 체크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간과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이를 식별하고 최소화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우고 정기적으로 리스크 평가를 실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경쟁사의 속임수에 대한 대비가 필요한 경우 경쟁사의 동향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이것이 미칠 영향에 대해 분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정보 비대칭 이론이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기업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투명한 정보 제공과 신뢰의 구축이 정보 비대칭을 해소하는 핵심 요소라는 점을 항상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